是慶陽、慶陽站。まもなく慶陽、慶陽駅です。
짠.
6잔 시킨 것 같은데?
진짜로?
아니, 그럼 이거 내가 가운데 앉을게.
그러려고 했어.
뭐야? 올라가서 볼 수도 있나 보다.
음.
아니, 네가 옛날에 오키나와 갔다 왔지?
아니야, 아니야.
따뜻한 거 보면서 갔단 말이야.
북인이가
죄다 바다더라고.
저긴 해수욕장이야.
이게 렉서스 새로 나왔어. 콜한 거 아니냐? 처음 먹는 게 마트에서 파는 타코야키.
야, 근데 왜 나마비루 없어?
그러니까 여기 안 팠네? 얘가
이거 아니야? 골드스타?
한 우리도 어차피 캐리어 하나 깡통 다 주고 나면 그거 주네.
특별할 수 없나 이게? 무슨 맛이?
찍었 브이로그 찍었어요? <laughs> 이런 걸 찍었어야지.
살아있는 가 좀 의미가 저기 비치노거나 고래 움직이고.
이거 살아있던 거에 오늘 아침까지. 어, 살아있던 거야, 살아있던 거.
그럼 여기 불 켜는 게 없지. 어두워지는.
여기 방 불 켜면은 여기 존나 많아.
한 번 더, 한 번 더. 깜빠이.
お誕生日おめでとう. 건배 축하해요.